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제목처럼 주식해서 돈 벌었다고 친구에게 밥 사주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가장 그 친구분들에게 밥을 많이 사줬던 시기가 작년 한 7, 8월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작년 7, 8월 정도에 친구분들에게 많이 밥을 사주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저희 멤버십 분들도 그렇고 제가 저한테도 슈퍼챗 쏘시고 그러신 분도 계신데, 제가 그럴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는 게 친구에게 밥 사지 마라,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밥 사줄 생각 있으면 그때 사주지 지금 사주는 거 아니다. 주식에서 보통 벌었다고 밥 사주는 분들이 20대 분들도 많고 30대 분들도 많고, 주식을 처음 시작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돈을 뽑아서 사주는 분도 많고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걸 강조를 드리냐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행동경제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좌에 있는 돈도 내 돈이고 내 주머니에 있는 돈도 내 돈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주식에서 돈을 벌어서 100만 원을 벌었다고 하면은 그 100만 원은 내 주머니에 있는 100만 원과 똑같은 돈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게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그냥 카지노에서 100만 원 환전해서 이거를 써야겠다, 게임비로 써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그 100만 원이 50만 원이 되면은 그 50만 원 나머지를 다 쓰고 나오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경마장도 마찬가지죠. 이 주식시장에서도 계좌에 돈이 들어가면은 돈이 이제 벌지 않습니까? 돈을 벌었을 때 그 돈을 가지고 막 사줍니다. 막 사주고 여기저기 사주고 내가 막 확인해보지도 않은 그런 검증도 안 된 그런 종목에 테스트까지 합니다. 테스트 해가지고 막 약간 도박적으로 하기도 하고, 막 하한가 광고죠. 하한가 핫다라고 하죠. 하한가 따라잡기도 하고, 안 해본 것들을 데이터에서 없는 것들을 갑자기 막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사람은 오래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판단한 바로는 제 주변에도 많겠지만은 작년 7, 8월 때 주식이 수익 나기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맛있는 밥을 사주신 분들은 지금 주식시장을 많이 떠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은 조용하죠. 네. 지금 그분에게 가셔가지고 또 한번 밥 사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아마 밥을 못 사줄 겁니다. 이 내용은 정말로 심리적으로 중요한 내용이에요. 제가 주제는 이렇게 정했지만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은 내 100만 원이 계좌에 있는 100만 원과 내 주머니에 있는 주머니에 있는 현금 100만 원과 똑같은 돈입니다. 예.
여러분들 식당 가셔가지고 10,000원짜리 먹을지 7,000원짜리 먹을지 고민하지 않습니까? 예. 그거 생각지 않고 10,000원짜리 먹어야죠. 근데 고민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주식시장에 오게 되면은 마치 그 게임 갬블 하려고 돈을 환전한 사람처럼 이 돈과 이 돈은 다른 돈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앞으로라도 그런 분들은 주식시장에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돈이 너무나도 운 좋게 벌은 돈, 주식해서 딴 돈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본인이 정말 우연하게 장이 좋아서 우연의 일치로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꽁돈이라 생각을 하는 거죠. 정말로 공부하고 내가 원칙을 지키면서 고통을 인내하면서 매수하고 매도해서 수익을 얻으신 분들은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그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은 이거는 나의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지 내가 무슨 뭐 경마장에서 경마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저희 멤버십 하시는 분들도 유튜버 그 구독자분들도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분명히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뭐 여러분들 자극해가지고 슈퍼챗 받고 막 그러면 좋아요. 좋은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 사람들과 내년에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꼭 명심하셔가지고 돈 버셨다고 막 사지 마시고 꽁돈이라고 내가 원래 소비할 것을 사는 게 아니라 소비하지 않아도 될 것을 막 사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면은 다시 한번 지금 한번 반성하시고 다시 마음가짐 다지셔가지고 다음 주 주식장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 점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